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시다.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읽을게요. 시작. 천, 네, 하나님이 그 일곱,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삼 절이 아주 중요한 것은 안식에 대한 의미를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아, 안식하면 사실 원어적인 뜻으로도 쉰다라는 뜻을 갖습니다. 쉼에 대한 개념이 있죠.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지막 칠 일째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쉬세요. 어, 하나님은 쉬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는 예, 주무시지도 졸지도 아니하시는 분이시고 피곤치도 곤하지도 않으신 분이세요. 맞죠? 그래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안식일을 만드셨다는 건 백 퍼센트 사람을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뭐 과학적인 근거로 하루 사람은 어, 칠 일 중에 한 번을 쉬는 것이 어떤 생태학적으로도 좋고 생물학적으로도 좋고 여러 의미에서 좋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런 영역의 수준이 아니라 이건 믿음의 문제입니다. 쉬는 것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좋게 생각하지만 여러분 쉼은 백 퍼센트 믿음을 전제합니다. 내가 오늘 쉬어도 안녕할 수 있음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쉬어도 안녕할 수 있는 믿음이 없으면 쉬지 못합니다. 여러분 왜 내 거 갖고 싸웁니까? 어린아이들이 손에 든 걸로 많이 싸우죠. 내 거라고. 왜 싸우죠? 이거 뺏기면 죽는다고 그래 생각해서 그래요. 요걸 줄 수 있는 아이는, 요걸 주며 안식할 수 있는 아이는, 이걸 나누며 충만하게 살 수 있는 아이는 복잡한 게 아닙니다. 내가 오늘 이거 없어도 살 수 있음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이 아주 중요한 개념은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쉴 수 있냐 이거예요. 믿음으로 내가 하던 그 모든 걸 내려놓을 수 있냐 하는 것입니다. 일중독자가 꽤 많습니다. 그게 사실 성실히 산 사람의 모습이기 쉬워요. 사람이 이제 살다 보면 루틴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깨지는 것이 굉장히 불안하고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특별히 지금, 지금이야 뭐 토요일도 쉬고 주일도 쉬고 뭐 연차도 내고 하지만 여러분 이때 당시 아담과 하와에게 뭐 이렇게 어떤 일에 어떤 지경이 뭐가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일이 많아요. 에덴을 관리하는 일인데. 이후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셨기 때문에 안식할 것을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안식의 의미가 바뀌죠. 사실 요 안식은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셨음을 믿음으로 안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손에 온 천하 만물이 있다는 것으로 안식하며 쉴 수 있는 것이죠. 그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그런데 지금 개념이, 안식의 개념이 바뀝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부터 우리를 출애굽시켜 주셨음을 믿고 안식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주일을 쉬죠. 주일은 초대교회 때부터 지킨 겁니다. 뭐 이렇게 이단들이 뭐 초대교회는 안식일 지키지 않았냐 뭐 이러는데 아니에요. 안식일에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한 거지 안식 후 첫날 떡을 뗐습니다. 초대교회도 그랬어요. 근데 그 초대교회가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을 이제 쉼을 갖고 그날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로 약속하고 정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를 믿음으로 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개념이 계속 바뀌었죠. 안식일의 의미가 바뀌어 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핵심은 믿음이에요. 나의 하나님을 믿고 그 부활의 승리를 믿고 오늘 내가 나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함으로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열심히 사는 거, 어떻게 보면 열심히 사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건 쉴 수 있는 거예요. 이 안식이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이렇게 육 일 동안 이제 일곱 바퀴씩 돌고 마지막 칠 일째 돌고 이제 나팔을 불지 않습니까? 그 나팔이 희년의 나팔입니다. 희년은 이제 오십 년에 한 번 아예 모든 것을 리셋하는 날이에요. 이게 와 쉬어서 좋죠, 좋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질지 모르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분배하신 땅들이 있거든요. 그 땅에서 나는 소산들, 물질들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누군가에게도 빌려주고 매매도 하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십 년이 되면 그게 다 와, 다시 원상복구 되는 거예요. 빌려준 돈도 이제 끝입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리고 그 한 해를 쉬는 거예요. 그 한 해를 쉬는 거예요. 한 해를. 이건 못합니다. 이, 내 남편이 아, 여보 내가 사십 년 일했으니까 일 년만 쉴게 이러면 어떻게 그러세요? 그럴 거예요? 나가 그러실 거예요? <laughs> 나가. <laughs> 이게 여러분 쉬는 건 절대 어려운, 쉬운 게 아니에요. 일 년을 쉰다? 농경사회에서 내가 오늘 심지 않으면 뭐 먹죠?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 삶에 왜 평안이 없을까? 오늘 내 삶에 왜 염려가 이렇게 많을까? 하나님의 그 엄청난 약속의 말씀이 나에게 있으면서도 남편을 보며 자녀를 보며 내 아내를 보며 세상을 보며 정치를 보며 경제를 보며 사회를 보며 문화를 보며 외교를 보며 안보를 보며 우리는 왜 맨날 무서워할까? 사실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한다고 해결될 일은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이천이십이 년 계속해서 가장 큰 거대 여당, 야당이 차별금지법을 계속 발의했어요. 막아낸 거 아세요? 이십삼 년? 올해도 막아내어 갈 거예요. 설령 그게 통과돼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섭리는 계속 있을 것입니다. 근데 막아낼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걸 위해 생명을 걸고 사명처럼 싸우는 자를 세워두셨어요. 법안이 계속 올라왔습니다. 근데 그 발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건 오늘 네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열심히 해서 사는 것도 원하시지만 그 안에 하나님은 평안과 안식을 주기 원하세요. 여러분의 삶의 참된 쉼은 절대적으로 믿음에 기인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잠깐 보면 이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그치셨어요. 이건 스톱입니다. 하나님 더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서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의 믿음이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만하면 그만하실 수 있으십니까? 그만하자. 여기까지다. 모세가 그랬던 사람입니다. 이미 눈이 맑았고, 눈이 어둡지 않았어요. 눈이 맑았고 비스가산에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체력이 괜찮았던 게 모세입니다. 근데 느보산과 비스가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넌 여기까지야 하니까 갔어요. 충분히 더 살 수 있었는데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아멘하고 갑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이고 하나님의 섭리며 주님의 주권이에요. 여러분이 주님의 주권과 주의 말씀이 여러분을 그칠 수 있게 하셔야 합니다. 서지는 것은 믿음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어, 믿음의 요체를 세 가지로 축약해 줍니다. 의, 절제, 심판이에요. 심판을 믿는 자가 절제할 수 있고 절제하는 자만이 의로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건 그칠 수 있는 힘에 있는 거예요.
주님의 심판을 믿으십니까? 그럼 절제하셔야 합니다. 절제는 그냥 조금 적당히 하다가 아니라 끊어내다는 엔크라테이아라는 뜻이에요. 쪼개서 잘라서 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 때문에 오늘 나의 삶에 더럽고 추한 것을 잘라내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의로울 수 있다 이거예요. 의, 절제, 심판의 핵심은 그칠 수 있는 것에 있는 겁니다. 말하고 싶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입을 멈출 수 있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을 때 이것이 옳지 않기 때문에 포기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원하고 갖고자 할 때 주님의 뜻이 아니면 멈추고 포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시작이에요. 어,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게 목회 이렇게 신학을 가면서 늘 가장 큰 실이 뭐냐면 돈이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부자 되는 걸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공부한 이유도 돈 벌려고, 저는 경영학과 아니면 경제학과 가려고 했어요. 그리고 연세대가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거기가 제 목표였고, 그래서 뭐 그 정도 갈 만한 성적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때 계속 신학에 대한 울림도 있었습니다. 근데 뭐 재수도 했고 신학교를 안 가려고, 신학을 후에도 돈을 벌어놓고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계속 안 가려고 버팅기니까 뭐 말씀드렸지만 낮잠을 잠깐 자는데 저 하늘에서 고인돌만한 큰 돌이 이렇게 붕붕 떠다니더니 신학이라고 새겨져서 제 가슴으로 떨어졌습니다. 안 가면 깔려 죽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도 모르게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신학교를 가게 됐는데, 사실 제가 물질을 포기하면서, 아, 신학교를 가게 되면서 물질을 포기했습니다. 주의 종이 주의 일을 하면서 돈을 갖고 싶어 하면 안 된다는 걸 열아홉, 스무 살에도 알았어요. 근데 마음 아프게도 오늘 많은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마흔이 돼도 쉬흔이 돼도 목회를 하면서 돈을 포기 못한 분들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어려운 거예요. 믿음은 버려야 될 걸 버리는 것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오예교회에서 목회하면서 돈에 대한 생각을 조금이라도 갖고 있었으면 저는 여기 없습니다. 틀림없어요. 저희 아이들 보고 처자식 보고 좋은 집 주는 걸 제 삶의 어떤 기준으로 조금이라도 삼았으면 저는 여기서 목회 못합니다. 여러분, 버려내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 앞에 내가 원하는 갈망과 욕망을 잘라내지 못하면 죄송하지만 믿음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채우기가 어려우세요. 여러분, 안식하기 원하십니까?
버리십시오. 버려야 될 걸 버리십시오. 서야 될 때 서십시오. 그럼 분명히 틀림없이 하나님이 평안과 평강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만 누릴 수 있는 것이 안식입니다. 여러분, 주일마다 오셔서 주님 앞에 서셔서 나의 생각을 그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을 배우시고 순종을 배우시며 우리 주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이 참된 평안, 그 샬롬, 그 에이레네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아멘.